선생님들하고. 야, 믿음, 소망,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, 그 중에서도 제일은 사랑이래요. 우리 옆에 어르신들하고 인사 한번 나눌까요? 어르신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자, 인사 한번 나누세요. 선생님들도 사랑합니다. 아이고, 우리 어르신들 그 사랑하는 모습이 다 보여요. 야, 너무 멋지다. 그런데 어떤 어르신은 그래. 아니, 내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사랑을 해. <laughs> 그런 어르신들이 있어. 근데 저기 선생님들도 지금 그런 표정이 좀 그래. 아니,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지금 사랑을 해요. 그런데 사랑에는 무슨 사랑이 있어요? 아니, 왜 사랑을 못해? 무슨 사랑을 해? 내 손자도 있고 손녀도 있고 자녀도 있고 또 누구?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사랑하고 예수님도 사랑하고 또 우리 어르신들 친구들도 사랑해야 돼. 내 나이가 무슨 사랑? 내 나이가? 어? 내 나이가? 내 나이가 어때서? 그건 뭐예요? 내 나이가 어때서? 어? 그, 그런 노래가 있어요? 아니, 저기 엔지니어 우리 부회장님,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노래가 있어요? 있죠? 이때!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부를 수 있어요? 내 나이가 어때서? 큐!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아니, 이게 나와야지, 이제. 박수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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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박수. 이 소리 가지고 안 나오잖아. 원장님, 이 노래 부르고 잠깐 원장님 한번 제가 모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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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 나이 정말 내 사랑인데. 자, 다같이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 같이 세월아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우리 선생님들 잠깐 나와보세요. 다 나오세요, 다. 빨리 나오세요. 손 들고. 손 들고. 빠바바바바바 빠바바. 자, 다 같이 우리 손 들어. 야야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말도 하나요, 느낌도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어느 날 우연 걱정에 비쳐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익혀라 내 나이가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사랑하기 좋은 나이. 한 번 더 옆에 사람과 사랑하기 사랑하기 한 번 더 오른손 들고 사랑하기 사랑하기 한 번 더 할까요? 자, 오른손 들어봐. 오른손 오른손. 자, 우리 선생님도 어르신들하고 한번. 자, 오른손 들어봐. 사랑하기 딱. 다음 줄 다음 줄 다음 줄 다음 줄 두 번째 줄 사랑하기 한 번 더 마지막. 자, 진하게 사랑하기. 와, 정말 그래요? 우리 어르신들 사랑하기.